자, 스물한 번째 문제입니다. 현재 도형 문제죠. 자, 도형 문제 잘 푸는 방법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도형 문제가 떴어 라고 하면 이거 기하학이에요. 주인공은 누구야? 라고 하면 도형이죠. 주인공은 도형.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바로 문제에서 배경에 있는 수치오와 성질. 이것을 반드시 그림에 입력해 주세요. 그림에 입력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보통 여기서 제일 중요시하는 게 뭐냐면 일 번. 길이는 어떻지? 라고 하면 상대방이 주는 길이 뭐 어렵지 않잖아요. 이건 수치대입 어렵지 않습니다. 학생들이 놓치는 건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바로 두 번째가 제일 중요한 거야. 특히나 현재 이 강의를 듣고 있는 문과 학생들, 즉 선택 과목이 확통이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과 학생들에 해당하는 선택 과목이 기본적으로 미적분이나 기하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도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각도입니다. 각도를 주잖아? 그러면 이것은 항상 무한 확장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구할 수 있는 각도는 싹 다 구해줄 수 있어야 돼요. 현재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무한 확장을 꼭 해달라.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절대로 잊지 마시고 잠시 후에 또 이제 미적분 들으신 분들은 선생님이 뒤에 해설 강의 중에서 삼각함수 극한 풀 때도 바로 이 과정을 통해서 문제를 풀 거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입력해 볼게. 바로 이 부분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현재 이 문제를 보는데 첫 번째는 에이비 길이가 육이다 설명했어요. 그럼 에이비 길이가 육이야. 각을 이등분했대. 아, 각을 이등분했으면 이거 대 이거는 요거 대 요거. 그쵸? 이렇게 또 설명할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설명되는 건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과 만나는 것을 D라고 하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과 만나는 걸 D라고 하자. 자, 그랬을 때 에이디하고 비씨 평행, 밑줄 쫙. 자, 평행하다는 것의 의미는 크게 두 가지예요. 바로 무엇입니까? 아, 평행. 그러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닮은 비를 쓸 수도 있겠다라는 거 하나와, 두 번째는 바로 요선과 요선이 연결돼 있죠. 이렇게. 그러면 얘랑 얘랑 평행해 하면은 요 각도하고 요 각도가 어때요? 똑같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잠시 후에 또 표현해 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현재 보면 에이디 대 비씨가 이 대 일이래. 에이디, 비씨, 아, 요거 대 요거. 그럼 여기는 이에이라고 하자. 그럼 비씨, 여기를 A라고 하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설명되는 삼각형 외접원의 넓이가 P분의 Q파이야 설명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삼각형 에이비씨 외접원의 넓이가 뭐냐 이게 되는 거야.
넓이가 현재 이것이 바로 P분의 Q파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뭐지? 하면 삼각형이 있는데 이렇게 에이비씨가 있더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살짝 설명 보면 여기가 C, A, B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럼 여기가 얼마야? 육이야. 이게 된 거예요. 육이야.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반지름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야? 한 각과 맞은편 길이 관계. 아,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가정을 해본다면 여기를 세타라고 한번 해볼까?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 이건 뭐야? 사인 세타분의 육이라는 것은 이알과 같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약분하시면 R이라는 건 뭐죠? 그러면 사인 세타분의 삼과 같다. 그러면 넓이는 뭐야? 결국 S라는 것은 파이 R 제곱. 그러면 나는 파이 곱하기 사인 제곱분의 삼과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구 제곱이니까. 그러면 결국 내가 원하는 키워드는 넓이를 구하는 게 아니고 사인 제곱값을 가져와라. 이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 해당하는 이 세타를 바로 옆에다가 옮겨 볼게요. 여기가 바로 세타야. 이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부터 이제 문제를 하나씩 풀어나가는데 우리가 원이 있는데 원 안에 삼각형이 만약에 하나가 있어 그러면 쉬울 거야. 근데 원 안에 삼각형이 몇 개 있냐면 두 개가 있죠. 요것을 공통현으로 하는, 요걸 공통현으로 하는 삼각형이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뭐야? 원주각 성질에 의해서 여기가 세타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죠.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 원주각. 그리고 요게 평행하다며. 그러면 여기가 세타면 여기가 세타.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막꼭지가 여기도 세타. 그럼 여기도 뭐야? 세타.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봐봐. 세타, 세타? 그럼 뭐야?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 아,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가 이 세타. 그럼 여기 삼 세타. 그러면 여기가 뭐지? 그럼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세타, 세타, 이 세타 합쳐주면 여기가 바로 세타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여기를 우리가 알파라고 하면 여기도 알파. 그러면은 우리가 볼 수 있을 때 뭘 확인할 수 있지 하면은 바로 이 삼각형하고 바로 이 삼각형은 무슨 관계야? 라고 하면 바로 막꼭지가, 한자, 요 두 개의 도형은 서로 관계가 닮은 비 된, 아, 닮은 비 관계가 되는구나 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여기가 이 대 일이면 여기도 몇 대 몇? 이 대 일. 여기도 이 대 일. 이게 되는 거죠. 근데 특히나 이등변이라는 걸 잘 이용해 봅시다. 그러면 또 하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야? 여기 이등변이라며 세타세타. 그럼 여기 육이야. 그럼 여기도 얼마야? 육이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A가 삼이니까 여기 얼마야? 삼이야. 이게 되는 거야.
아, 이거 A가 삼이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라고 했는데 뭐 이 정도까지만 구해줄 수 있으면 쉽게 풀 수 있겠고, 또 여기가 만약에 그러면 비율이 뭐야? 이 비. 그럼 여기도 얼마야? 이, 현재 여기는 B 이게 되는 거죠. 여기가 만약에 이씨면 여기는 뭐야? C 이게 되는 거죠. 가만히 있어봐. 근데 이게 이등변이잖아. 맞아. 그럼 요것도 일 대일 똑같겠네. 여기랑 여기가 같겠네. 이등변 삼각형. 그럼 여기랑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랑 여기가 똑같겠네. 그러면 굳이 이렇게 서로 다른 문자 쓸 필요가 없네. 이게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각도를 무한 확장해서 전체 그림을 완벽하게 봐줄 수 있으면 이 문제 진짜 쉽게 풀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지금 구하는 건 뭘 구하는 거야? 사인 값을 구하는 거야. 그 사실을 절대 잊지 맙시다. 그러면 삼각함수가 필요하네? 라고 하는데 방법은 여러 가지 있어. 첫 번째 뭐지? 바로 요거 이용해서 코사인 법칙 쓸 수 있어. 그쵸? 요거에서 코사인 법칙, 뭐 여기서 코사인 법칙 쓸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음, 우리가 첫 번째 코사인 법칙을 써볼까 도 했는데 또 하나가 있어. 코사인보다 더 기본은 뭐지? 그러면 바로 직각삼각형이야. 아, 직각삼각형. 그러면 여기가 세타 세타면 여기서 내가 수선의 발을 내리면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가 얼마야? 그러면 삼 나오지. 수직 이등분이니까 삼 나오겠네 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요도형 첫 번째 거예요. 요 직각삼각형 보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 첫 번째 우리가 알게 되는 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요렇게 만들어주면 여기가 바로 무엇입니까? D. 여기는 세타. 그 다음에 빗변은 이비. 그 다음에 밑변은 얼마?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뭐야? 그러면 이비분의 삼이야. 이게 되는 거야. 음? 내가 원하는 건 사인인데 맞죠? 그러면 일단은 뭐 하자? 코사인을 구해서 다시 삼각비를 이용해서 사인 값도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런 설명을 하나 잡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생각해 봤더니 이 삼각형에서 내가 만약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봐요. 이렇게. 수선의 발을 이렇게 어떻게 내릴까? 이렇게 해볼까? 이거 이등변이니까 여기서 내가 수선의 발을 내릴 수도 있잖아. 이렇게. 그쵸? 그럼 여기가 얼마야? B, 이비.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또 수직 이등분 되니까 요마만큼의 길이는 이분의 삼비가 될 거야. 이 되는 거야. 육분의 이분의 삼비. 그거 무슨 관계? 코사인 관계. 자, 다시 한번 와서 얘도 한번 더 그립시다. 두 번째 그림은 다시 한번 그려봤는데 이번에는 여기가 세타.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짜리야? 현재 여기가 빗변이 이분의 삼비.
밑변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라고 한다면 바로 절반인 삼 이게 되는 거야. 어? 또 한 번 코사인 세타가 만들어지네? 그러면 이분의 삼비분의 삼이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거 약분해 주니까 이거 b분의 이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코사인 코사인이 어때? 똑같네 이게 되는 거죠. 그럼 b값만 구하면 되잖아. 그러면 정리해 보니까 아, 그럼 정리하면 이비분의 삼이라는 것은 b분의 얼마와 같다? 이와 같나요? 현재 b분의 이. 그러면 현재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비분의 삼이라는 건 b분의 이다. 이크 틀렸다. 그죠? 이비분의 삼. 이비분의 삼이라는 것 하나 정리했고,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이비분의 삼 됐고, 두 번째는 여기가 육분의 이분의 삼비죠. 네, 이 직각삼각형이란 말이야. 잘못 적었어요. 빗변은 육이었어. 빗변은 육. 그 다음에 여기가 이분의 삼비였죠. 큰 삼각형이야. 그러면 여기 살짝 지워주면 육분의 이분의 삼비다. 그 약분하시면 이, 정리하면 사분의 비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본 결과 사분의 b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이거 약분하시면 이. 그러면 b제곱이란 얼마다? 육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b라는 값을 구했죠. 근데 우리 한 방에 구할 수 없을까? 라고 하는데 맞아요. 우리 원하는 건 사인이 아니고 사인 제곱이었잖아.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란 얼마다? 바로 일이다. 그러면 사인 제곱이라는 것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과 같구나. 그러면 여기는 일 마이너스의 코사인이면 사비 제곱분의 얼마와 같다? 바로 구와 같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b제곱 대신에 얼마를? 육을 넣어준다면 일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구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삼, 여기는 팔. 그러면 여기는 팔분의 오 이게 되겠죠. 자, 사인 값을 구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S라는 것은 결국 뭐다? 파이 곱하기 사인 제곱분의 구다. 그러면 현재 여기서 입력을 해준다면 바로 팔분의 오분의 구야 이게 될 것이고, 결국 파이 곱하기 오분의 칠십이 이게 되는 거예요. 그 결과 P 플러스 Q는 얼마입니까? 라고 한다면 우리가 쉽게 칠십칠이라는 정답을 손쉽게 찾을 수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제일 중요했던 건 이 문제를 가장 손쉽게 풀었던 건 뭐야? 첫 번째는 바로 이 각도를 무한으로 다 입력하세요. 우리 저번에도 해석하게 돼서 설명했었지만 현재 이 각도를 다 입력하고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돼? 엄청 복잡해질 거야. 그래서 이 중에서 필요한 식을 정리할 때는 따로 식 정리를 빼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꼼꼼하게 정리해 주시면서 표현해 주시는 훈련을 꼭 쌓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뭐 하는 걸까 생각이 든다면 반드시 구하는 값 확인해서 결국 궁극적으로 내가 원하는 게 뭐지? 라는 걸 정확하게 캐치한 후 그것을 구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신다면 기하학 문제는 사실은 매우 쉽게 풀 수 있다라는 걸 잊지 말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해주고 바로 연계해서 또 한 번 이십이 번 설명도 따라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